아미린.
はい。
아니, 근데 새삼스럽게 느끼는 건데 후토모모가 너무 길지 않아? 아미린? 허벅지가 너무 길지 않아? 말이 돼 그게?
まあ、汚いよね。
여기 봐봐. 아미린 지금 이만하잖아?
うん。
나는 요만큼밖에 없단 말이지. 근데 아미린 지금 이만큼 있잖아? 거의 길이가 내 두 배인데?
そうかな、まあそうかもね。그러니까 항상 여기서 아기랑 놀고 있어.
뭔가 새삼스럽게 굉장히 굉장히 기시네요. 약간 물리적으로 길어. 세나가 지금 몇 센치지?
セナ、体重はでもこの間測ったけど、身長まで測ってないよ。
응. 그러면 지금 세나 몇 킬로야?
세나는 지금 7.2? 7.4か。
오, 7.4킬로? 태어날 때는?
2800。
그러면은 거의 4킬로가 넘게 쪘네. 그걸 전부 다 아미린 오빠이로.
そう、私の血を飲んで大きくなってます。
대단하십니다.
ちょうど5ヶ月か。
이야.
かわいいね。かわいいね。